작년에 솔방울을 제가 조금 채취를 해서 술을 좀 담았어요. 오, 음, 우와, 오, 이건 진짜 신선주네, 신선주. 감미를 했어요. 설탕을 좀 넣었거든요. 설탕을 조금 넣어서 한 3일 재놨다가 넣은 거라서 굉장히 맛있어요. 향도 굉장히 좋고요. 떫거나 쓰거나 할 줄 알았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. 아주 부드럽고 향도 좋고 맛있습니다. 많이 마시면 안 되겠어요. 오, 짜리한데요. 입안에서는 굉장히 달콤했는데 목에 넘어가자마자 아주 굉장히 짜릿합니다. 신선이 마신다는 신경통에 좋다는 솔방울술이야. 요거는 잣방울술. 똑같은 것 같은데도 달라요. 이거는 잣은 약간 고소한 향이 난다 할까? 고소한 맛이 나는 듯 하달까? 그렇고요. 솔방울은 깔끔합니다. 고소한 맛 같은 거는 나질 않고, 솔향이 정말 너무 좋네요. 요거는 아껴뒀다가 여행 가서 마셔야 되겠습니다. 오늘 요거는 마시고, 요거랑 요거는 마시고 자야겠습니다.